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모델 LG 울트라 PC 엣지입니다. LG 노트북은 그램이 가장 유명해서 엣지 모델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램과 성능이 거의 비슷한데 가격은 저렴해서 가성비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72W시의 배터리 용량인데요. 비슷한 가격대의 노트북과 비교하면 배터리 용량이 아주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한컴 오피스팩, 마우스패드, 무소음 마우스 무료 옵션이 있어서 오피스팩 설치가 귀찮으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현재 쿠팡에서는 60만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게임이나 편집 등의 고사양이 필요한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무용, 학습용으로 노트북을 구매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CPU는 AMD 라이젠 5000 시리즈가 들어있는데요. 최대 8개의 고성능 코어를 제공하며 빠른 응답을 위한 대용량 온칩 메모리 캐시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SSD는 256GB, 램은 8GB입니다. 또한 AMD GPU는 라데온 그래픽스를 탑재했습니다. 무게는 LG 그램보다는 약간 무겁긴 하지만 무게 1.29kg로 휴대하기에 가벼운 수준입니다. 화면 크기는 14인치고 엣지 슬림 디자인으로 두께가 16.3mm입니다. 초슬림 두께의 라인도 매끄럽고 메탈 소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화면 비율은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16:10으로 일반적인 16:9 화면보다 세로가 더 넓어진 화면비를 갖추었습니다. 패널은 광시야각 IPS를 사용했으며 슬림 베젤이 적용되어 35.5cm의 화면으로 시원한 편입니다. 또한 LG 제품이라서 AS나 기타 문의가 원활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겠죠? 그래서 국산 브랜드 중에서 배터리 용량이 높고 가벼우며 사무용과 학습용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는 LG 울트라 PC 엣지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레노버 2022 아이디어패드 슬림 5입니다. 첫 번째 LG 엣지 제품과 마찬가지로 60만원대 가격의 사무용, 학습용 노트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무게는 1.85kg로 LG 엣지보다는 약간 무겁지만 휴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CPU는 라이젠 5000 시리즈로 첫 번째 추천드린 LG 엣지와 같은 사양입니다. 6코어 12thread를 제공하고요. SSD도 256GB로 첫 번째 제품과 같고 램은 16GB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가 더 높습니다. 기본 탑재된 SSD 외에 추가 HDD를 장착하여 dual storage 구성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램 용량은 사무용으론 8GB면 충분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업무용 애플리케이션의 덩치도 점차 커지고 있어서 16GB 메모리 탑재 제품도 괜찮습니다.
혹시나 기본 탑재 메모리가 작은 모델을 사더라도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처럼 메모리 추가 장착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AMD GPU도 LG 엣지와 같은 라데온 그래픽을 탑재하여 4K 해상도로 동영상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화면 크기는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이며 IPS 광시 야각 패널을 탑재했습니다. 또한 베젤이 슬림하여 38.1cm의 시원한 화면을 즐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14인치 화면은 약간 작게 느껴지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어두운 환경에서도 작업이 가능한 백라이트 키보드 기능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57Wh로 LG 엣지보다는 약간 낮지만 급속 충전 기능이 있어 15분 충전으로 최대 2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노버 아이패드 슬림 5 제품은 LG 엣지와 비슷한 사양과 가격대에서 14인치보다 큰 화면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에이수스 비보북 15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12코어를 제공하고요. SSD는 256GB, 램은 8GB입니다. 무게는 1.7kg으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와 비슷하고요. 디스플레이 크기도 39.62cm로 레노버 제품과 거의 같습니다. FHD IPS 디스플레이 탑재로 고해상도가 지원되며 광시 야각도 지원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180도 힌지가 가능하여 노트북을 평평하게 펼칠 수 있어 주변 사람들과 콘텐츠를 쉽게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백라이트 키보드 기능도 있습니다. 또한 에이수스 AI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된 제품인데요. 소음을 분리하는 머신러닝이 적용되어 있어 원격 근무, 화상회의 때 이용하면 좋은 기능입니다. 60만원대로 구매 가능하고요. 가성비를 고려하여 사무용, 학습용, 영상 스트리밍용으로는 부족함 없는 사양입니다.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메탈 질감이고요. 배터리 용량은 42Wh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제품 중에서는 배터리 용량이 가장 낮으니 배터리 용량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첫 번째 LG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LG 엣지 노트북, 레노버 아이패드 슬림과 비교했을 때 에이수스 비보북이 가진 차이점은 CPU인데요. 앞에 두 제품은 라이젠 5000세대를 탑재했고 에이수스는 인텔 12세대를 탑재했습니다. 라이젠 5000, 인텔 12세대 둘 다 사무용으로는 무난하지만 특히 선호하는 제품이 있는 분들은 CPU까지 고려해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사무용, 학습용, 스트리밍용으로 적합한 60만원대 가성비 노트북 3가지를 추천드렸습니다. 가성비 노트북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 정보 가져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